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칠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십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활하는 데 꼭 필요한 기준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셋째 계명부터 열 번째 계명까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계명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기록할 때에도 자음으로만 기록, 기록을 해서 정확한 발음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여호와라고 발음하기도 하고 야훼라고 발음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발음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자음으로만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정확한 발음을 알지 못하여 생긴 일입니다. 또한 네, 네 번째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행복한 생활에 꼭 필요한 규칙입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라고 계명을 주시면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다 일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나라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가축들이 일을 하지 않고 쉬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종들은 한 달에 두 번 쉬었습니다. 십사 일 일하고 하루 쉰 것입니다. 이런 기록으로 볼 때 종들은 거의 쉬지 못하고 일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가축을 모두 육 일 일하고 하루 쉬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보면 이스라엘의 종들과 가축들은 너무 피곤하지 않게 생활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된 계명 네 가지를 마친 후에 가장 먼저 하신 명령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부모의 은혜를 잊기 쉽습니다. 자녀들은 자신의 입장에서 부모를 생각하기 때문에 부모는 당연히 그렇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계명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고 위하는 것은 자연스럽기 때문에 계명으로 말씀하지 않아도 이루어지지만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계명으로 말씀하셔야 겨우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섯 번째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께서 엄격히 금하신 것입니다. 일곱 번째는 간음하지 말라입니다. 간음은 가정을 깨뜨리는 주범입니다. 하나님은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을 통해 한 몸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이루어진 가정을 통해 이 세상을 세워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정을 매우 소중하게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간음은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는 가정을 깨뜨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계명으로 그것을 막으시고 가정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여덟 번째는 도둑질하지 말라입니다. 일하지 않고 돈이나 물건을 마련하는 방법이 도둑질입니다. 하나님은 일하지 않는 사람은 먹지도 말라고 하셨는데 도둑질은 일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일한 것을 훔치는 것이기 때문에 매우 악한 죄입니다. 만일 도둑질을 마음대로 하게 된다면 힘세고 또 약삭빠른 사람만 남고 그 사회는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아홉 번째는 거짓 증거하지 말라입니다. 거짓말로 이웃에게 말을 하면 이웃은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거짓말이 일상화되면 아무도 믿지 못하고 불신사회가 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불안해서 살지 못할 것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탐내지 말라입니다. 남의 것을 탐내면 그것을 빼앗거나 훔치거나 거짓말하는 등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그것을 가지려고 할 것입니다. 탐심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억제하기가 너무나 힘듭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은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라고 탐심을 우상숭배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분명한 규칙을 세워주시는 것은 이러한 규칙이 없으면 개인이나 가정이나 사회가 완전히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도둑질하고 죽이고 속이고 빼앗는 일이 날마다 주위에서 일어난다면 아무도 마음을 놓고 살지 못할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무정부 상태의 국가와도 같아서 모든 사람이 다 불안해하고 안정되지 못한 삶을 살게 됩니다. 마치 폭동이 일어나 상점을 약탈하고 사람들을 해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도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규칙을 세워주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안심하고 믿으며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이러한 규칙을 세워주신 것입니다. 규칙은 지키는 것이 힘들 수 있지만 규칙을 지키면 모두가 행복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은 사람이 만일 무법하게 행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제사장이나 재판장에게 듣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제하여 버리라. 그리하면 온 백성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무법하게 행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법한 사람을 죽여서 다른 사람에게 경고하여 모두가 다 규칙을 지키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규칙을 지키지 않는 사람을 그대로 두면 사회가 어지러워지기 때문에 이렇게 극단적인 방법을 사용해서라도 규칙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규칙은 불편할 수 있지만 모두가 다 안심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 꼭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여러 가지 규칙들을 잘 지키고 있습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많은 규칙들이 있습니다. 운전할 때는 교통법규를 지켜야 하고 물건을 사고 팔 때는 상거래 규칙을 지켜야 합니다. 회사에서는 회사 규칙을 지키고 학교에서는 학교 규칙을 지켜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신앙생활의 원리를 잘 지켜야 합니다. 교회에서 이런 원리가 잘 지켜지지 않으면 성도들 사이에 불화가 생기고 교회에 균열이 생겨 사탄이 틈을 타서 교회를 무너뜨립니다. 오늘 규칙을 지키지 않으면 모두가 불행해지고 무법한 사회가 되어 신앙생활도 제대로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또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어려워지게 된다는 것을 알아 교회 안에서 또 가정에서 사회에서 규칙을 지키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